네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LasZaKal입니다. 으랏차가 최종 진화한 노보청은 레이드에서 괴룡몬보다는 상위 호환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강화 함부로 시켜 쓰시다가는 인생 손해보실 수가 있습니다. 노보청보다 더 좋은 격투타입 포켓몬이 이미 10가지나 넘게 출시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도 평상시 야생에서 잘 나오지 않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이 초보분들께서는 레벨 높은 거 진화시켜 쓰시기에는 좋다고 생각하고요. 이와 관련된 내용이 자세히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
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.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.
으랏차 커뮤니티 데이가 10월 15일 일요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진행되고요. 운이 안 좋아도 색이 다른 거 하나 이상은 분명히 잡으실 겁니다. 평상시에는 으랏차가 주로 알이나 레이드, 리서치 보상 등을 통해 주로 나왔기 때문에 평상시 야생에서 먹기 힘든 포켓몬 중 하나입니다. 하지만 이번 커뮤니티 덕분에 이 땅바닥에서 손쉽게 잡을 수 있다는 게 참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금 최종 진화면은 노보청이 되면서 이 커뮤니티 날에만 배울 수 있는 특별한 기술로서 세차게 휘두르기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. 이 기술 상성만 봐도 이 레이드보다는 PVP에서 버프 받겠구나 생각하실 수 있겠고요. 실제 객관적인 성능이 어떻게 되는지 현재 노보청의 종족값과 기술 배치 바탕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pvpoke.com에서 산정한 PVP 랭킹은 슈퍼리그 108위, 하이퍼리그 91위, 마스터 62위이며 추천 기술은 모든 리그, 카운터, 폭발펀치, 세차게 휘두르기입니다. 배울 수 있는 기술 상성폭도 괴룡몬보다 하위 호환이고 거기다가 슈퍼리그나 하이퍼리그에서는 종족값 비율도 괴룡몬보다 하위 호환입니다. 자, 그리고 세차게 휘두르기 배운다고 해서 이 레이드에서 악타입으로 쓰는 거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거 다들 알고 계실 거고, 이 격투타입 1 티어 포켓몬으로 미리 예습하신 분들께서 아시겠지만 현재 노보청의 격투타입 DPS 퍼센트는 85.5%입니다. 이 레이드에서는 괴룡몬보다 상위 호환은 맞습니다. 그리고 메가진화 그림자 전설급 제외하고 나면은 루카리오 다음으로 노보청이 좋습니다. 따라서 초보분들께서는 지금 당장 격투타입 키우고 싶다면은 번치코와 테라키온 교환받아서 키우시는 게 별의 모래 투자 대비 훨씬 더 효율적으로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초보분들께서는 으랏차 개체값 아무리 좋은 거 잡는다 하더라도 강화를 하시게 되면은 인생 손해를 보시게 될 수 있으니까 그냥 으랏차 레벨 높은 거 대충 진화만 시켜 쓰시다가 갈아타시면 되겠습니다. 거기다가 교환을 하면은 노보청으로 진화할 때 필요한 사탕이 0개입니다. 정말 진화시켜 쓰기 좋다, 그죠?
그리고 1,000원가량 하는 티켓을 판매하는데 이 잡다한 아이템이나 리서치 이야기가 궁금하신 게 아니라면은 이거 안 사셔도 커뮤니티 즐기시는 데는 문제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벤트 보너스입니다. 보너스에 해당하는 아이템들 미리 잘 준비하시고 만약에 없으시다면은 아까 1,000원짜리 티켓 사시는 게 이득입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풀린 격투 메가진화 포켓몬은 메가번치코, 메가 요가렘, 메가 이오롭이 있습니다. 꼭 메가진화 하셔서 더 효율적인 파밍 하시고요. 그리고 이 4성 레이드 하시는 분들 거의 못 보긴 했습니다. 여기 쓸 패스로 지금 이로치 악시킹 노리거나 메가 팬텀 노리는 게 훨씬 낫지 않나 생각해보고요. 그리고 필드 리서치에서 슈퍼볼, 하이퍼볼 준다고 하고요. 자, 예쁜 으랏차 스티커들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으랏차 커뮤니티 관련 공지사항 처음부터 끝까지 다 살펴봤습니다. 이 원하시는 개체 색이 다른 거 많이 잡으시길 응원할 거고요. 네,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